일단은 평발에 대해서 가장 흔하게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발바닥이 평편해야지만 평발이라는 사실이에요. 평발은 옛날의 컨셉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평발은 피씨에프디, 발이 전반적으로 무너지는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하이닥 건강 전문 아나운서 김수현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흔히 겪고 있지만 여기에 대한 오해와 잘못된 상식이 가득한 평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평발은 단순히 발의 형태적인 문제로 여겨지지만요. 사실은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슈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평발에 대한 일반적인 오해를 해소하고 평발이 가져올 수 있는 다양한 문제점과 그에 대한 올바른 관리 방법을 소개할 예정인데요. 오늘은 삼성원스 정형외과 박상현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짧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삼성원스 정형외과에서 대표원장을 맡고 있는 박상현 원장이라고 하고요. 오늘 평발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리고 좀 자세한 부분은 오해를 풀 수 있도록 안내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프닝 때도 잠깐 짚어드렸지만 일반적으로 평발에 대해서 잘못된 상식들을 많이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먼저 평발이란 무엇인지, 평발의 정의와 일반적인 증상에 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평발에 대해서 가장 흔하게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발바닥이 평편해야지만 평발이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족부를 보는 원장님들은 이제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평발은 옛날의 컨셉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요즘은 평발은 피씨에프디, Progressive Collapsing Foot Deformity 라고 해서 발이 전반적으로 무너지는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학적으로 진단 기준에는 뭐 여섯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발바닥이 평편한 거는 그 중에 일부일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발을 앞꿈치랑 발등 그리고 뒤꿈치 이렇게 해서 전족부, 중족부, 후족부로 나누는데 이것들이 순서와 상관없이 랜덤으로 무너지게 되는데 그러다가 나타나는 중간에 하나의 보이는 현상이 발바닥이 평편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평발이 있는 경우에는 발의 여러 가지가 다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꿈치 그리고 발등, 후족부, 그리고 뒤꿈치 다 불편하게 될 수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종아리가 타이트한다던가 아니면은 무지외반증 또는 이제 중족근통 이런 것처럼 발의 여러 가지 질환들이 다 평발 변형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는 것이 환자분들이 앞으로 치료에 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설명을 너무 꼼꼼하게 잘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 평발은 왜 생기는 걸까요? 유전적인 요인인지 아니면 환경적인 요인인지 궁금합니다. 또 생활 습관 등에서 평발을 유발하는 원인은 무엇이 있을지, 먼저 평발의 원인이 무엇인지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
평발의 원인에 대해서는 사실 교과서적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들이 논의되고 있는데요. 유전적인 요인이 있다, 뭐 환경적인 요인이 있다, 사실 다 복합적인 요인들이에요. 그래서 유전적인 요인도 어느 정도 있다고는 할 수 있지만 대개는 환경적인 요인이 더 크다고 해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힐 같은 앞꿈치에 힘이 많이 실리는 그런 신발을 신게 되면은 평발 변형으로 이어지는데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하고 있어서요. 그런 신발을 신는 데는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성별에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분들이 많이 생기는 거는 아무래도 신발을 조금 불편하고 앞꿈치가 좀 좁은 신발을 신는 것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 또한 환경적인 요인이 많이 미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신발이 또 중요하네요. 이 평발이 또 그렇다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평발이 신체의 다른 부위, 또 특히 무릎이나 허리 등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대개 평발을 갖고 계신 분들은요, 종아리가 굉장히 타이트하세요. 종아리가 타이트하면은 허벅지나 앞꿈치에도 힘을 많이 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흔히 병이 옮겨 다닌다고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발이 아프면은 무릎도 아프고 고관절도 아프고 점점 올라가서 많이 불편하시는 분들은 이제 목까지 불편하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발이 하나의 일진체 부위지만 한 군데가 불편하면은 우리가 다른 부위에도 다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발 건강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평발 치료를 위한 보조기구나 뭐 신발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할까요?
어, 일단은 평발을 치료한다는 컨셉 자체가 요즘 좀 다른데요. 신발은 발 안쪽에 이제 아치를 보조해주는 그런 신발 또는 병원에서 이제 처방해주는 우리가 흔히 인솔 깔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맞춤 제작형 깔창을 착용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발이 무너진 순서가 랜덤으로 무너진다고 했는데, 앞꿈치가 무너지면 앞꿈치를 보조해주는 것, 중족부, 아치가 무너지면 아치를 보조해주는 것, 그리고 뒤꿈치가 무너지면 뒤꿈치를 보조해주는 그런 형태의 보조기구나 신발을 착용해야지 갖고 있는 형태에서 좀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일상생활에서 평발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일단 평발에 증상이 있다는 것은 발바닥 또는 발목에 불편감을 호소한다는 건데요. 그런 증상이 있는 환자분들께서는 꼭 뒷굽이 낮은 신발을 신도록 하시고요. 운동을 할 때는 아치를 보조해주는 신발을 신는 것이 하나의 중요한 습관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종아리 스트레칭을 꾸준하게 하시는 겁니다.
네, 오늘 평발에 관해서 쭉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하이포인트를 하나 찝어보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평발은 병이 아닙니다. 자신의 오른쪽 눈과 왼쪽 눈이 다른 것처럼 우리 몸의 발도 다르게 생겼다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다르게 생긴 발을 미워하지 말고 항상 그 현재 갖고 있는 여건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운동들을 열심히 하시는 게 오늘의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종아리 스트레칭을 열심히 하시라는 겁니다.
오늘은 박상현 선생님과 함께 잘못 알고 있는 평발 상식에 관해 여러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말씀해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일상생활에서 잘 적용해주셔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